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실시간을 켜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슈키님, 안녕하세요 망이님, 안녕하세요 쿠키님, 안녕하세요 타타님. 어우, 많이 많이 들어오시네. 어우, 다들 안녕하세요. 아, 실시간 어떻게 켰냐고요? 그 핀이랑 제이크랑 같이 사는 그 초록색 그 친구 있잖아요. 비모. 지금 비모가 실시간을 켜주고 있어요. 아, 비모는 어딨냐고요? 실시간이 켜질 때 비모는 꺼집니다. 예. 한 명은 꺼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모는 꺼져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비모가 아니에요. 실시간 앱입니다, 지금은. 아, 이 액괴 너무 사랑스럽죠. 러블리 러블리 하죠. 그쵸 그쵸 그쵸. 만들어보고 싶죠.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구하실 수 없는 재료예요. 예? 아, 그게 있잖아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거는 사실 제 머리카락 떼어낸 겁니다. 아니, 사람들이 하도 제 머리카락을 떼어가길래 왜 떼어가나 해서 저도 한번 떼어봤어요. 어머나 세상에. 느낌이 아주 퐁당퐁당하고 푹신푹신한 게 아주 그냥 어? 환경오염도 되지 않아요. 지구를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좋은 점, 물풀이 들어가지 않아서 몸에 해롭지가 않아요. 두 번째, 재료값이 들지 않는다고요. 이런 대박 신박할 수가. 아, 목소리가 여러분들이 아는 버블껌 공주와 다르다고요. 아, 그게 있잖아요. 사실은 아, 팬이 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고백을 하도 해가지고 너무 질려가지고 너무 화가 나서 소리를 막 지르다 보니까 목이 쉬어가지고 좀 목소리가 개떡 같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주에는 제 원래 이쁜 목소리로 돌아올 거예요. 아, 이 액체 괴물 너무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아, 만드는 방법이 없냐 이러시는데, 아, 제 머리카락인데 어떻게 만들겠어요, 여러분. 떼어드려요? 떼어드릴까요, 여러분? 아, 떼어드릴게요, 여러분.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저의 소중한 머리카락을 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 저 여러분들 머리카락 떼어드리려다가 지금 머리카락을 본 게 아니고 피를 봤거든요. 여러분, 저, 저 의사한테 가서 제 머리카락 다시 붙여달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아, 지금 너, 아, 지금 머리카락 반대가리가 나갔어. 여러분, 지금까지 저 너무 즐겁고요. 여러분, 저, 어머, 어떡하니. 탈, 탈모 같아. 어떡해. 여러분, 진짜 반가웠어요, 여러분. 안녕. 안녕.